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지개 한국어 교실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토픽 일 어, 읽기 문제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하고 어, 연결해서 사십칠 회와 오십이 회 문제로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오십삼 번에서 오십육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십삼 번에서 오십육 번 문제도 지난번 사십구 번에서 오십이 번 문제와 어, 비슷한 음, 스타일이에요. 그런데 어, 오십삼 번과 오십오 번 문제는 조금 달라요. 어, 지난번에 공부했던 사십구 번과 오십일 번의 괄호 안에 들어가는 말을 찾는 거에서는 어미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공부를 했는지, 어미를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그 다음에 접속사에 대해서 여러분들 얼만큼 얼마나 정확하게 공부했는지, 자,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문제인데 반해서 이 오십삼 번과 오십오 번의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 글의 내용을 얼마나 잘 이해했는지, 이 내용을 얼마나 잘 알게 됐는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어, 지난번 사십구 번에서 오십이 번 문제 그 사이에는 뭐 설명하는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 그 자기의 어떤 이야기를 얘기하는 일기 같은 음, 내용이 나오기도 하는데 이 오십삼 번과 오십육 번의 문제는 오십삼 번에서 오십육 번의 문제는 어, 전부 다 생활에 일어나는 그런 일들, 그래서 그 글쓴이의 어떤 일기, 일기를 보는 것 같은 그런 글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어, 글의 분량은 많아졌지만 훨씬 더 문제를 재미있게 풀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떤 스토리잖아요. 어, 어떤 일이 있었던 그 사건에 대한 어떤 그런 스토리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모르는 표현이나 아니면 단어가 조금씩 섞여 있어도 충분히 문제를 재미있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오십삼 번과 오십오 번의 괄호 안에 넣기는 내용을 잘 이해하고 문장의 흐름을 알면 바로 답을 찾을 수 있어서 아주 어, 간단한 문제라고도 할 수 있을 만큼 재미있는 문제예요. 자, 그리고 오십사 번과 오십육 번의 문제는 지난번에 어, 오십 번 문제는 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찾아보는 거여서 오십사 번하고 같은 문제예요. 오십육 번하고. 그런데 지난번에는 그게 있었죠. 오십이 번에 주제를 찾는 거. 무엇에 대한 이야기인가, 그 무엇이 어떤 것인지 그걸 찾는 그런 문제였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오십사 번도 오십육 번도 모두 다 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찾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글의 흐름, 그 다음에 느낌, 이런 것들을 잘 아시면 돼요. 그러면 얼마든지 찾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바로 지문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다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럼 한번 직접 문제를 보면서 공부를 해볼게요.
자, 이 문제는 사십칠 회에 오십삼 번에서 오십, 예, 오십사 번 문제예요. 자, 한번 이 화면을 정지시켜 놓으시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 이렇게 선을 그어놨어요. 선을 그었는데 제가 처음에 이 오십삼 번에서 오십사 번, 어, 오십삼 번에서, 어, 이 오십사 번 문제, 그리고 오십오 번에서 오십육 번 문제는 생활 속에서 있었던 일들, 그러니까 일기 같은 일기에 그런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이 문다, 이 문을 보면서, 이 글을 보면서 제일 먼저 여러분들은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이 글을 쓴 주인공이 어떤 상황인지, 그 다음에 어떤 움직임이 있었는지, 그러니까 여기에는 뭐 야구장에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어떤 행동을 하는지, 그리고 또 어, 이 사람이 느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중심으로 선을 그어서, 어, 번호를 적어 놓으면, 번호를 붙여보시면 문제 푸는데 훨씬 쉽고 그리고 공부를 차분하게 할 수 있어요. 자, 이 토픽 일에 음, 이 읽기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토픽 이를 공부하기 위한, 어, 준비 공부라고 생각하실 만큼 굉장히 이, 그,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답을 찾는 요령도 중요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아주 그, 뭐라 그러죠? 원칙적으로 공부하는 그런 음, 부분이 필요해요. 그래서 정확하게 한국어의 이런 표현 부분들을 이 토픽 일에 그다지 어렵지 않은 문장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이걸 보면서 지금 이 시기에 에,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알아놓, 알아놓는 것이 나중에 토픽 이 시험 공부를 할 때 훨씬 여러분들한테 힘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문, 어, 그, 이 문장을 찾아가면서 줄을 한번 그어봤어요. 자, 그러면 이 오십삼 번에서 오십사 번 문제 실제로 지문을 한번 볼게요. 지난 주말에 친구들과 같이 야구장에 갔습니다. 자, 이 글을 쓴 사람이 지금 야구장에 갔어요. 움직였죠. 그 다음에요. 찌기 볼게, 다음 볼게요. 집에서 텔레비전으로 야구를 본 적은 많지만 야구장에 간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자, 야구장에 갔는데 이 야구장에 간 것이 어떻다는 거예요? 처음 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두 번, 이 번이라고 제가 문장을 붙여봤어요. 그곳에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자, 이 사람이 지금 상황이죠. 이 사람이 야구장에 가서 보니까 사람이 정말 많았어요. 그 상황이 보이죠? 그래서 삼 번. 우리는 경기를 보면서, 자, 보면서 면서가 붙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두 가지 행동을 동시에 하는 거죠. 자, 두 가지 이상의 행동을 동시에 하는 거예요. 우리는 경기를 보면서 치킨도 먹고 함께 노래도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경기 보면서 치킨도 먹고 노래도 부르고 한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사람이 마지막에 느낀 것을 여기에다 적었어요. 텔레비전으로 경기를 보는 것보다 더 재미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썼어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은 어, 어, 훨씬 더 재미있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서 것보다 보다가 왔어요. 그리고 더가 왔죠. 그러니까 비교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이 괄호가 없어도 이 문장이 어, 전혀 이상하지 않게 이어질 만큼 어, 굉장히 이, 알기 쉽지요. 텔레비전으로 경기를 보는 것보다. 왜요? 이 사람은 야구장에 오늘 처음 왔어요. 그래서 항상 텔레비전으로 많이 봤는데 오늘 어, 주말에는 야구장에 처음 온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경기도 보고 치킨도 먹고 노래도 부르고 이러니까 훨씬 더 텔레비전으로 경기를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재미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쓰면 그냥 이대로 텔레비전으로 경기를 보는 것보다 더 재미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장을 끝내도 되지만 여기에 좀 더 자세하게 텔레비전보다 뭐가 더 재밌다는 거예요? 야구장에서 보는 것이 더 재밌다는 거죠. 그쵸? 어, 이렇게 문제를 풀어가시면 돼요. 이 사람의 그 야구장에 처음 갔었던 그 느낌을 적어놓은 일기 같은 글이죠. 자, 그러면 실제로 답은 어떻게 됐을까 볼까요? 자, 기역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십시오. 자, 일 번에 주말에 잠자는 것이, 이 번 경기를 해보는 것이, 삼 번 친구 집에 가는 것이, 사 번 야구장에서 보는 것이. 바로 답이 보이죠? 사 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요. 이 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여기 있는 글과 같은 거죠. 저는 야구장에 처음 가봤습니다. 어, 처음 갔다고 얘기했잖아요. 여기에. 그쵸? 그러니까 일 번이 답이에요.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야구장에서는 음식을 먹을 수 없습니다. 치킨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아니죠. 그 다음에 삼 번에요. 경기를 본 후에 치킨을 먹으러 갔습니다. 경기를 보면서, 이 면서가 아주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아니에요. 사 번에 야구를 보러 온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자, 사람이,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렇게 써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 번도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일 번. 자, 다음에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오십오 번에서 오십육 번 문제예요. 이번에도 여러분 화면 정지시켜 놓으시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요. 이번에도 지문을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우리 집 고양이 이름은 미미입니다. 자, 어, 집 고양이 이름이 미미라는 것이 그렇게 아주 중요하진 않으니까 저는 여기에다 줄을 안 쳤어요. 육 개월 전에 제가 퇴근해서 집에 돌아올 때 길에서 만났습니다. 어, 그 어디에서 만났는지 중요하잖아요. 음, 그냥 길에서 만났습니다만 줄을 쳐도 괜찮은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어, 알아보려고 저는 여기서부터 줄을 쳤어요. 퇴근해서 집에 돌아올 때 길에서 만났어요. 길에서 만났으니까 길고양이겠죠. 주인이 없는 그냥 길에 막 다니는 그런 고양이. 그것을 한국어로 길고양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길고양이를 만났어요. 그때 미미는 다리를 다쳐서 힘들어 보였습니다. 미미는 사람이 아니라 고양이에요. 여기 있죠? 그래서 우리 집 고양이 이름이 미미입니다. 이랬으니까요. 다리를 다쳐서 힘들어 보였습니다. 자, 이 부분에 어, 선을 그어도 어, 괜찮을 수 있는데요. 저는 이 부분보다 이 뒷부분에다 선을 그어봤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미미는 다리를 다쳤어요. 그때 육 개월 전에요. 그리고 배도 고픈 것 같았습니다. 자, 어, 고양이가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사람이 느낀 걸 얘기하니까 는 것 같았습니다. 같았습니다. 라는 것이 여기에 온 거예요. 저는 미미를 집으로 데려와서 밥, 밥을 주고 약도 발라주었습니다. 자, 이 문장이 왜 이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 원인이 이 앞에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미미를 집으로 데려왔다. 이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밥도 줬어요. 그리고 약도 발라줬어요. 어, 밥도 주고 약도 발라주는 것은 왜 그랬을까요? 이 사람이 미미를 아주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미미를 도와줬어요. 도와준 거죠. 처음에는, 처음에는 처음에는 미미는 저한테 가까이 오지 않았습니다. 자, 가까이 오지 않다라는 건 뭐예요? 친해요? 안 친해요? 안 친해요. 그러니까 어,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거를 보면 좋아하는 쪽은 아닌 거죠. 싫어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밥도 주고 약도 발라줬으니까 싫어하지는 않겠지만 길고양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고양이 미미 입장에서는 사람이 무서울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가까이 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자, 이 하지만이 중요하죠. 하지만이 오면 어떻게 돼요? 앞에 있는 문장하고 상황이 바뀌죠. 바뀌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저한테 가까이 오지 않았습니다의 상황이 저한테 가까이 왔습니다. 저하고 친해졌습니다. 어, 그리고 뭐 저를 좋아합니다. 미미는 저를 좋아합니다. 좋아하면 가까이 오겠죠? 뭐 이런 식으로 문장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처음에는 이랬는데 이제는 이러니까 요 상황이 또 바뀌었구나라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겠죠. 그럼 실제로 답이 어떻게 됐는지 볼까요? 네, 기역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십시오. 일 번 밥을 잘 먹습니다. 이 번 새 이름이 생겼습니다. 삼 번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사 번 저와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여기는 기역에 들어갈 말을 찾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맞는 말이 뭐예요? 사 번이에요. 저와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처음에는 가까이 오지 않았지만 하지만이 왔고 처음에 이제는 이렇게 해서 분위기가 바뀌죠. 그래서 사 번이 답이에요. 다음에는요. 이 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내용과 같은 거죠. 저는 다친 고양이를 도와주었습니다. 도와줬죠. 밥도 주고 배고픈 것 같아서 밥도 주고 다리를 다쳐서 약도 발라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맞는 말이죠. 자, 다음을 한번 볼게요. 저는 여섯 달 전에 고양이를 샀습니다. 산 것이 아니라 길에서 만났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니에요.
삼 번은요. 저는 길에서 고양이를 잃어버렸습니다. 잃어버린 게 아니라 주워왔죠. 가, 데리고 왔죠. 그러니까 아니에요. 저는 처음부터 고양이와 친하게 지냈습니다. 가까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친한 것이 아니죠. 그래서 이것도 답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다음은요. 오십이 회 문제예요. 오십이 회 오십삼 번에서 오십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자, 지문을 한번 볼게요. 우리 아이는 피부가 좀 약합니다. 피부가 약하대요. 자, 이번에는 아까 우리 집 고양이 이름은 미미입니다 라는 문장에는 제가 선을 긋지 않았는데요. 여기에 우리 아이는 피부가 좀 약합니다. 여기에는 선을 그었어요. 왜냐하면요. 이, 이러한 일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사건의 시작이에요. 이, 이 글 속에서 보면. 피부가 약해서 그 다음에 이 피부가 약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이 뒤에 나오거든요. 자, 그럼 뒷문장을 한번 볼게요. 가게에서 파는 비누를 쓰면 피부가 안, 안 좋아집니다. 자, 피부가 약하기 때문에 가게에서 파는 비누를 쓰면 피부가, 피부에 안 좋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번, 좀 여기 밑으로 내려갔는데 이 번이요. 그래서 여기에도 제가 선을 그었어요. 그래서, 그래서가 오면 어떻게 돼요? 앞에가 원인, 뒤에가 결과. 뭐 이런 식이죠. 이런 일이 있어서 그 다음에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죠. 볼게요. 그래서 저는 인터넷을 보고, 자, 인터넷을 보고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겠죠. 아, 이 엄마는 비누를 만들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또 하나는 홈쇼핑 있잖아요. 아, 홈쇼핑이 아니죠. 인터넷에, 인터넷 쇼핑몰이 있죠. 그럼, 어, 그럼 이 엄마는 인터넷을 찾아봐서 좋은 비누를 샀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아이에게 맞는 비누. 그렇죠. 아이가 피부가 약해서 가게에서 파는 건 안 되니까 아이에게 맞는 비누를 어떻게 했을까요? 자, 여기 샀을지, 인터넷 쇼핑몰에서 샀을지, 아니면 인터넷을 보고 만들었을지, 이 두 가지를 생각해 보는 거죠. 방법이 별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방법이 별로 어렵지 않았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물건을 살 때 방법을 얘기하지는 않죠. 어, 그래서 여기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아, 이 엄마가 만들었겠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 자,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이 비누는 쌀과 쌀이나 과일 같은 천연 재료로 만들어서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봐도 역시 엄마가 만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을 보면 더 확실하게 나오죠. 제가 만든 비누를 사용하고 아이의 피부가 좋아졌습니다. 제가 만든, 음, 아마 엄마지요. 엄마가 만든 비누를, 아빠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엄마가 만든 비누를 사용하고 아이의 피부가 좋아졌어요. 피부가 약한데 이 비누를 사용하면서 피부가 좋아졌어요. 그리고 포인트는 엄마, 엄마가 만든, 아빠일 수도 있어요. <laughs> 어, 엄마, 엄마가 만든 비누를 사용해서 아이에게 맞는 비누를 이렇게 예, 사용했기 때문에 좋아졌다. 이걸 생각할 수 있으니까 기억에 뭐가 들어가면 돼요? 저는 인터넷을 보고 아이에게 맞는 비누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엄마가 직접 만들었겠죠? 아, 자, 그러면 문제와 답을 동시에 볼게요. 기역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십시오. 일 번 금방 골랐습니다. 이 번 다시 보냈습니다. 삼 번 계속 기다렸습니다. 사 번 직접 만들었습니다. 자, 제가 만든 비누 이걸로도 바로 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사 번이 답이고요. 오십사 번을 볼게요. 자, 오십사 번은요. 이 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라고 했어요. 한번 볼게요. 저는 비누를 만드는 것이 어렵습니다. 음, 쉽다 그랬죠. 방법이 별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건 아니고요. 저는 인터넷으로 쌀이나 과일을 삽니다. 어, 인터넷으로 샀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어, 그런 것들로 비누를 만들었다. 인터넷을 보고 만드는 방법을 본 거죠. 제 아이는 비누 만드는 방법을 배웁니다. 음, 아이는 피부가 약하다는 이야기만 했고 만드는 방법은 엄마가 인터넷을 보고 배운 거죠. 제가 만든 비누는 아이의 피부에 좋습니다. 네, 제가 만든 비누를 사용하고 아이의 피부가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했으니까 이 내용이 같은 내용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사 번이 답이에요. 자, 다음은요. 마지막 문제예요. 자, 화면을 정지해 놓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마지막까지 여러분 힘내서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이번에도 지문을 한번 볼게요. 자, 지문을 보니까 저와 아내는 시골에서 자랐습니다. 자, 이 부분은, 어, 줄을 치셔도 괜찮고요. 줄을 안 치셔도 괜찮아요. 자, 그, 그런데 저는 일단 줄을 쳤어요. 자, 우리는 결혼 후에 서울에서 살면서 회사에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은 저와 아내, 남편이 지금 글을 쓴 거죠. 아내와 결혼한 후에 서울에서 살면서 회사를 다녔대요. 하지만 또 하지만이 나왔네요. 하지만이 나왔으면 앞에 있는 상황과 좀 반대되는 상황이 나오겠죠. 음, 결혼해서 서울에서 살면서 회사를 다녔어요. 결혼해서. 그럼 행복하면 좋잖아요. 그죠? 사는 거니까. 그런데 여기 보면 하지만 도시 생활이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반대되는 상황이 됐네요. 우리는 분위기가 반대예요. 예. 우리는 다시 시골로, 다시, 다시예요. 그러니까, 어, 처음으로 가는 거죠. 다시 시골로, 시골에서 왔으니까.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 줄을 쳤던 거예요. 다시 시골로, 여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돌아간, 돌아가고 싶은 뭔가가 있겠죠. 근데 여기 아직 돌아갔습니다라는 말을 쓰기에는 좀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다시 시골로 일단 놔두고, 그래서, 자, 그래서 그러니까 이 앞에 부분이 어떻게 돼요? 원인이 되고, 이 원인으로 인해서 이런 이유로 이 뒤에 문장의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얼마 전에 시골에 집도 사고 땅도 조금 샀습니다. 집도 사고 땅도 샀어요. 왜요? 시골에 가서 살으려고. 그래서 시골로 가려고 하는, 돌아가려고 하는 문장이 여기에 올 수 있겠죠. 그래서 다시 시골로 가려, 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기 위해서 뭐 이런 어떤 내용들이 올 수 있겠죠. 여기 그래서가 있으니까 여기에 문장을 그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어요. 거기에서 꽃을 키울 겁니다. 드디, 내일 드디어 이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이사는 안 갔죠. 내일이 이사를 가는 날이에요. 드디어라는 것이 오면은요, 아주 아주 많이 많이 기다렸다가 그 기다린 것이 온 거예요. 기다린 것이 바로 온, 왔을 때 그때 드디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해요. 어, 계속 예상하고 있었던 것이 직접 눈앞에서 이루어질 때 드디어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자, 그러면 답과 문제를 한번 볼까요? 기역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십시오. 돌아가면 안 됩니다. 안 된, 안 된다 그랬죠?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내일 이사를 가기 때문에 갔기 때문입니다. 아니죠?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네, 다시 시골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그죠? 돌아간 적이 있습니다. 돌아간 적이 있다는 건 과거죠? 한번 갔다, 갔다 온 적이 있다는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예요. 이 부분 이해가 되셨나요? 네, 자, 그 다음에요. 이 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내용이 같은 거예요. 자, 그럼 볼까요? 제 아내는 도시 생활을 좋아합니다. 좋아하지 않았지요. 행복하지 않았, 않았습니다. 라고 했으니까요. 제 아내는 회사에 다니지 않았습니다. 어, 둘이서 같이 회사에 다녔다고 되어 있죠. 우리는 결혼한 후에 서울에서 살면서 회사에 다녔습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같이라는 말이 없어도 저와 아내는 이라는 이 말이 있어서 어, 같이 다닌 거예요. 이 부분이 좀 어려울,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 만약에 회사에 다니지 않았다면 회사에 다니지 않았습니다라는 말이 있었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에요. 저는 시골에 가서 꽃을 키우려고 합니다. 여기에 있네요. 거기에서 꽃을 키울, 키울 겁니다. 라는 이 사람의 계획이 들어 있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서울에서 살았습니다. 여기에 저는, 저와 아내는 시골에서 자랐습니다. 이러니까 어, 어렸을 때는 시골에서 살았던 거죠. 자, 그래서 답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답은 삼 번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문제는 이 번을 답으로 쓸 수 있는, 그렇게 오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는 분명히 어, 아내는 회사를 다니지 않았습니다라는 말이 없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는 결혼한 후에 우리는 이라는 말에서 두 사람을 하나로 묶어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문장이 회사에 다녔습니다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같이 회사에 다닌 거예요. 그래서 여기 회사에 다니지 않았습니다라는 이 말이 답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토픽 일 오십삼 번에서 오십육 번 문제를 다 풀어봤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어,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문을 보면서 어, 많이 연습을 해보시면 어, 직접 시험을 볼 때는 훨씬 더 답이 많이 보이고 빨리 찾을 수 있으세요. 자, 그러니까 그 시험 보는 날까지 열심히 예, 공부하세요. 자, 아직 채널 등록하지 않으신 분들 채널 등록해 주시고요. 구독이요. 한국말로는 구독이에요. 여기 있는 제 얼굴을 눌러주시면 구독이 돼요. 그래서 같이 구독하셔서 토픽 공부 끝까지 같이 해주세요. 자, 오늘도 좋아요와 채널 등록 눌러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